여러분들이 꼭 알아놔야 될 거는,
진짜요.
어?
다리가 덜덜 떨려요.
어디?
다리가 좀 떨리네.
다리가 떨려? 지금 봐요. 이 사람이 심장에 손 한번 대봐. 심장은 그 위입니다. 심장 봐요. 없죠? 네. 내가 안 고쳐놨거든. 안 고친 상태. 그러니까 내가 고치기 이전 상태로 돌아가라 했으니까 좀 본인이 불안하죠?
예.
자, 고친 상태로 돌아가라. 이제 심장 떨어집니까? 네. 이제 기다려. 이제 마음이 좀 편안하죠? 이거는 아까는 이전 상태니까 안 좋아. 지금 이제 고쳐놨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 공간에는 여러분들이 안 보이지만은 어마어마한 원소가 있죠. 그럼 내가 그 원소 코드에다가 신호를 탁 보내면 이 사람이 다 바뀌어버려요. 어, 이 사람 수명을 삼십이 년을 늘려라. 그러면 백궁에서 삼십이 년이 탁 수정이 돼버려요. 그 순간에. 그러면 이 사람은 몸에 그게 탁 와요. 금방 구십 살까지 안 떨어지다가 구십한 살에 떨어지죠. 그러면 수명이 얼마나 늘어났어요? 삼십이 년이 늘어난 거예요. 자, 여러분들의 자제가 명이 짧다 그러면 데리고 와. 수명을 팍팍 늘려줄 테니까. 그 대신에, 음. 그러니까 앞으로 수명 장사를 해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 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돈 벌고 싶으면 수명 늘려준다는 간판 걸어놓고 앉아있으면 세계 돈을 다 끌어놔. 네? 그 뭐 살 만큼 산 사람이 그래. 이리 와요. 이 사람도 무덤 속에 들어가기는 굉장히 싫은가 봐. <laughs> 이리 오세요.
총재님 내 괴롭히는 김인수입니다. 전화해가지고.
네?
총재님 괴롭히는 김인수입니다. 전화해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예.
전화로 뭐 괴롭히지 않았는데?
몇 번 해서 그 상담한다고 이야기 몇 번 했었어요.
네. 그래요?
예.
네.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몇 살까지 사는가 한번 봅시다. <laughs> 자, 지금 몇이죠?
올해 육십 일.
아니, 이 사람보다 한 살 많단 말이에요?
예. 예.
아니, 전에 좀 보세요, 저기. 올해 육십이란 말이에요?
예.
아니, 내보다 많아 보여요, 안 보여요? 아, 진짜입니까?
네.
어, 그럼 뭐, 어디, 뭐, 음, 자, 그럼 육십에 몇 살까지나 사나 한번 봅시다.
네.
심지어요? 육십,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이,
육십하나, 육십둘, 육십둘, 이 사람은 또, 이 사람도 얼마 안 남았네. 육십이죠?
예.
육십이에 떨어지죠. 그러면 육십, 다시.
육십,
아, 자, 힘을 주세요. 육십, 육십은 안 떨어집니다.
육십,
세죠, 그죠?
예.
육십일 안 떨어지죠?
육십하나,
육십이, 육십이은 힘이 하나도 없어.
육십둘,
그죠? 힘이 없죠? 이 사람은 육십일에 돌아가는 거예요. 육십이에 돌아간다면. 그러면 몇 년 남았지? 이 년 남았네.
몇, 몇 년이?
내년 일 년 남았네. 어, 일 년 남았잖아. 이 사람이 그 살 운이 있어서 나한테 나온 거야. 나는 저기 있으니까, 저기 있으니까 자세히 안 봤어. 근데 이 사람은 여기 있으니까 명줄이 보이잖아. 그래서 내가 나오라고 그랬어. 그래서 내가 고쳐줬는데 이 사람이 그 바람에 땡 잡았네. 몇 년을 늘려주면 좋겠어요? 이십팔 년, 육십이라며.
예. 아, 육십,
지금 육십, 아, 육십. 어, 그러면 삼십 년을. 여기 삼십 년 늘려줄까요? 이 사람들이 늘려주래. <laughs> 용기가 가상찮아서 삼십 년 늘려주는데 이제 속색이는 일은 하면 안 돼요. 그러면 내가 전화 속으로 전화기도 되고, 어, 나이가 다시 빠져라. 이러면 그냥 빠져버리니까. 알겠죠? 어. 자, 이분은 삼십 년을 늘렸어요. 백궁에 도착했고 백궁에서 지시가 떨어졌어. 알겠죠? 빨리 바뀌었죠? 칠십.
칠십,
힘을 주세요. 힘, 힘을 주라 말이에요. 칠십 떨어져 안 떨어져?
아, 팔십,
팔십 떨어져 안 떨어져? 구십, 백, 백십,
구십, 백, 백십,
백이십.
백이십, 이백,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내가 몇 년 늘려줬죠? 삼십 년. 삼십 년 늘려줬는데 잘못 늘렸다. 다시, 자, 삼십 년만 늘렸습니다. 자, 우리가 뭐 말을 하다가 내가 너무 많이 늘려버린 거 아니야? 육십에서 삼십 년. 그러면 구십까지예요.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백은 힘이 하나도 없어.
칠십, 팔십, 구십, 백.
이렇게 되는데 아까는 내가 수명을 너무 늘려버렸어. 내가 잘못 착각을 해가지고 수명을 많이 늘려버린 거야.
선생님 일 도와주라고 오신
음, 그래도 구십까지밖에 안 돼.
예,
자, 다시, 다시 몇 살? 육십이죠?
예.
그럼 내가 몇 년 늘려줬지? 삼십 년. 자, 내가 아까 숫자를 착각을 했어.
나는 백이십까지 해준 걸로 이걸 염력을 보내버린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이 백이십 년까지 살게끔, 몇 사람 백이십 년 했지 어제? 어, 그러니까 백이십으로 여기 내 영적으로 보내버린 거야. 착각을 해버렸어. 자, 구십입니다. 자, 지금 육십이죠? 칠십. 어이, 힘을 주세요. 칠십. 떨어져 안 떨어져요? 이걸 힘을 뗐다 하지 말고 계속 힘을 주고 있어. 자, 칠십, 팔십, 구십, 백. 백은 힘을 줄 필요가 없어. 떨어져야지. 다시 백, 백. 힘 세게 줘요. 꽉 사람들이 보고 있잖아. 힘을 세게 줘. 백. 힘 줍니까? 자, 백. 이게 수명이 다 했을 때는 눈 감고 새끼손 넣어가지고 이렇게 힘만 살짝 줘도 떨어져. 이게 수명이 다 한 거야. 알겠죠? 음. 아까는 내가 수명을 백이십에 맞춰가지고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보내버린 거야. 이게 착각을 해서 그렇고 실제 이 사람은 구십에 돌아가. 알겠죠? 줄이게 똑같죠? 응? 자, 저 사람 손을 한번 떼봐요. 떼봐. 다시 해봐요. 육십, 아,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떨어져 버리죠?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수명을 넣었는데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 없는데 아까는 내가 백이십에 맞춰버렸어. 그 이분 나이가 백이십이 될 뻔했어. 그러니까 내가 느낌에 이 사람을 백이십까지 주는 게 어떨까?
좋습니다.
백이십까지 해주는 게 어떨까? 응? 백이십까지 해주는 게 괜찮겠죠? 그럼 이 사람 수명을 백이십으로 해주자고요. 자, 그러면 백궁에 백이십이 올라갔다. 자, 백. 떨어집니까? 떼봐요. 백. 자, 백 하나, 저, 백열.
백열,
<laughs> 백이십.
백이십,
<laughs> 백스물하나.
백스물하나,
<laughs> 아니, 뗀 걸 보여줘야지, 다.
백스물하나.
수명을 내가 마음속으로도 올려줄 수가 있고 내릴 수도 있는데 백이십을 올려줬기 때문에 백이십 하나에는 지절로 떨어져. 내가 떼든 이 사람이 떼든 떨어지죠?
네.
힘이 하나도 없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분은 수명이 백이십으로 오늘 결정이 난 이유가 내가 수명을 나도 모르게 백이십으로 설정해버린 거야. 아까 마음속으로 넣어버린 거야. 그 왜냐면 어제 백이십으로 한 사람이 둘이가 있었어. 그러니까 내가 그거에 정신이 혹하다 해가지고 백이십을 해줘버렸어. 그러냐 이 사람은 백이십이 될 자격이 있어 없어? 있는 거지. 어쨌든 운이 좋은 사람이에요. 에? 그래. 그런데 수명 일 년 연장하는데 일억이라는 것만 알아놓으시오. <laughs> 빚을 많이 졌네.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죠? 어, 하늘에 빚을 많이 졌어. 재밌죠? 그러면 이 사람하고 내 공간에 수명을 오십 몇 년 올렸나? 육십, 육십 년을 올렸지. 수명을 육십 년을 늘려드렸는데 이 수명이라는 걸 내가 육십 년 땡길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죠. 근데 이분이 전화를 해가지고 또 이상한 질문을 하고 나한테 속을 새기면 수명이 원위치 되는 수가 있어.
안 하겠습니다.
안 하겠지? 응. 수명을 잘 보존해요. 알겠죠? 그래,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이 수명을 늘리려면 상담을 해야 돼. 알겠죠? 마, 마구잡이로 늘려놓으면 안 되잖아. 응? 그래서 이분은 내 실험 대상으로 봐서 했으니까 백이십을 끝까지 살아, 살게 되는 거예요. 아주 좋아졌죠? 어, 자, 저분의 몸은 옛날로, 옛날로 돌아가라. 자, 그러면 이 몸이 다시 풀려버렸죠? 심장에 손대봐. 좀 더 왼쪽으로, 어, 좀 더 밑으로. 됐어. 손 한번 떼봐. 옛날로 돌아가라. 확 떼세요. 힘 있어요? 힘 다시 떼보세요. 사람들이 보고 있으니까. 떼으면 딱 잡고 있어요. 다시 떼보세요. 힘 있나요? 자, 선생이 실수하는 건 뭐냐? 이 사람 손을 뗄 때 힘도 주지 말아요. 힘이 없는데 뭐 그렇게 힘을 줘. 그냥 이렇게 쉽게 떼야지. 누가 보면 뭐, 아, 이렇게 떼는 것처럼 그러지 마시고 그냥 슬며시 떼세요. 다시 해보세요. 아무 힘이 없는데 뭐 힘 주는 것처럼 그래요. 아니, 힘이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죠? 심장이 제로야. 그러면 저 심장은 내가, 자, 내 말이 어떻게 들어가는가 보세요. 떼보세요. 떨어집니까? 그럼 나는 마음속으로 무슨 마음을 먹었을까? 나라 했겠죠. 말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냥 이 사람 나이도 마음으로 이게 백이십으로 내가 넣어버린 거야. 이제 이해가죠? 저 심장이 나라 이렇게 마음으로 넣으니까 떨어져 안 떨어져? 그러면 이 공간에 뭐가 있을까? 광자 에너지가 있죠? 광자 에너지가 있는데 이 광자의 천팔백 개나 되는 이 수소를 내 마음대로 하니까 이 사람 몸이 고쳐지는 거지. 현대의학으로 이 사람 심장을 원천적으로 심장이 나쁜 사람을 고칠 수 있나? 있습니까? 이 광경을 의사들이 보면 까무라쳐요. 전 세계 과학자들이 연구하자고 달라들어. 난리가 나요. 도망가야 돼. 그래 안 그래? 응? 투표를 해가지고 내가 해줄 사람을 정해야 돼. 많은 과학자가 달라드니까. 그죠? 이래서 내가 한국의 대통령이나 황제가 될 때는 전 세계 지도자들이 내 정보를 알게 돼.
그 사람한테 가서 수명을 늘리자. 그렇게 되겠어, 안 되겠어? 근데 나이를 빼기도 한다네. <laughs> 근데 세계 통일하자 그러니까 뭐 안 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그 다음날 장례식을 치러야 되는 거야. 무슨지 이해가죠? 그거를 한 열 명만 본보기를 보여주면 내 말 안 들을까? 안 들을까요? 자기들 씨아이에이를 통해서 저 허경영이를 죽여라. 그 말을 한 사람은 전부 죽어라. 이렇게 내가 에너지를 넣어버려. 그러니까 허경영이를 갈볼 수도 없는 거야. 야, 턱명을 몰래 내리는 놈은 죽어라. 이래버려. 그럼 턱, 나를 죽이라고 턱명을 몰래 내리는 놈은 죽으라고 그래버렸으니 그 사람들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들이 허경영 하자는 대로 하자. 그리고 그 사람 말이 맞다. 우리가 지금까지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이제는 전 세계인이 골고루 좀 밥은 먹게 하자. 어, 기아로 죽는 사람 없게 하자. 어, 저 아프리카 사람들 주거지를 개선해 주자. 급수 수도를 우리가 만들어 주자. 뭐 이렇게 하면 세계가 미국이 앞장서고 중국이 앞장서고 러시아가 앞장서면 전 세계가 좋아져 안 좋아져? 좋아지겠죠? 어. 빌 게이츠나 미국이나 전 세계가 많은 기금이 남아돌고 있어. 그 기금들이 가야 될 곳을 안 가고 돈만 늘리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천문학적인 기금이 이 지구를 사고도 남을 만한 돈이 굴리고 있어. 월가에서. 돈이 가야 될 곳에는 그 막 조그만 아프리카나 못 사는 나라로 가면은 여러분의 부채가 싹 없어져 버려. 그래 안 그래? 근데 그 사람들은 계속 돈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그 돈을 쓸 데가 없어요. 맞아, 맞아. 이런 앞으로 세계 불균형을 우리는 고쳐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나이를 늘려드렸으니까 열심히. 자, 내가 이 사람 이야기할 동안에 적어놨죠? 이 마이크로가 백만 분의 일입니다. 그죠? 마이크로가 백만 분의 일이란 말이야. 여러분들은 쿼크 하니까 쿼크가 얼마나 작은가 내가 보여드리는 거야. 마이크로는 백만 분의 일이니까 우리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죠? 우리 화장, 우리가 밀가루, 아무리 가는 밀가루도 마이크로보다 커요. 그러면 그 밀가루보다 백만 분의 일 작은 거 잘 보일까? 그런데 나노는 십억 분의 일이야. 우리 땅구멍 속으로 쏙쏙 들어가 버려. 화장품, 나노 화장품 있죠? 이거는 십억 분의 일이야. 그 이거는 영어로 billion. 십억은 영어로 billion이고 백억은, 아, 백만은 영어로 밀리언이야. 그러면은 앙스트롬이라는 건 백억 분의 일이야. 생각해 보세요.
십억 분지 일도 작은데 화장품이 땀구멍 속으로 쏙쏙 들어가는데 그 작은 거를 갖다가 백억 동가리를 낸 거예요. 백억 조각을. 땀구멍으로 들어가는 걸 백억 조각을 냈으니 얼마나 작아요? 그걸 영어로, 요거는 ten billion, 이거는 백억을 영어로 ten billion이라고 그러잖아. 그런데 요거는 백억 분지 일이야. 그러면은 그 백억 분지 일은 아니스트롬이라고 그러고, 아니스트롬이라고 그러고, 백억은 ten billion이지. 그 다음에 pico. Pico는 일조 분지 일을 pico라고 그래. 아니 일조 분지 일. 아니 이건 나, 나노만 해도 얼마나 적은데 그거를 일조 개를 쪼갠 거야. 되게 작죠? 그거를 우리는 pico라고 그래. 그걸 영어로 trillion. Trillion이 영어로 일조를 말할 때 trillion이라고 그래. 그러면은 femto는 천조 분지 일이야. 얼마나 작아요? 요 밀가루, 밀가루라고 하자고. 그 밀가루가 천조 분지 일로 쪼개봐. 진짜 작겠죠? 자, 보세요. 그게 quadrillion. Quadrillion. 좀 있으면 보여. Quadrillion. 자, 그 다음에 이 atto는 백경분지 일이야. 백, atto는 백경분지 일을 말해. 영어로 atto 하면은. 그러면 영어로 백경을 뭐라고 그러냐? Quintillion. Quintillion 영어로 백경이에요. 자, 그러면 hundred atto. 이거는 영어로 일 해분지 일을 hundred atto라고 그래요. 그러면 일 해분지 일. 어마어마하게 작죠? 그 작은 것이 광자야. 그 여러분의 몸의 세포 하나를 일 해분지 일로 쪼갠다고 한번 생각해봐. 그게, 그게 모여 있는 게 여러분 몸이야. 그거를 공간 세계에서 마음대로 바꾸는 자가 여기 지금 서 있어. 내가 이렇게 인간의 세포를, 인간의 작은 세포 하나를 일 해분지 일로 쪼개서 설명해 주는 사람은 내밖에 없어요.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이거를 영어로 sextillion이라고 해요. Sextillion. 영어로 일 해. 내 재산이 얼마이고, 아, 나 sextillion. 내 재산이 일 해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죠? 이 일 해라는 숫자가 영어로 sextillion인데, 아, 여기는 예, 천일 해분지 일은 영어로 hundred atto라고 그래요. Hundred atto. 그러면 이 atto 세계보다 더 먼 데서 온 자가 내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마지막 것은 광자지만은 이것은 원자야. 무슨지 알겠죠? 원자에서 광자까지 내려간 이 어마어마한 비밀을 여러분들이 해낼 수 있나? 인간들이 할 수 있어요? 인간들이 밀가루를 갖다가 일 해분지 일로 쪼갤 수 있나, 여러분이?
못하겠죠? 여러분의 몸의 신경세포를 여기 앉아서 넌 수명이 몇 년 늘어나라. 내 말대로 돼야 안 돼. 딱 한 살도 안 틀려. 딱딱 수명이 나오죠? 한 사람은, 이 사람은 내년에 죽을 사람 맞죠? 근데 지금 내가 수명을 갑자기 삼십이 년을 늘려놨죠? 저 사람은 육십 년을 늘려놨죠? 그죠? 저 사람이 이론으로 따지면 나한테 대들어. 이론으로는 대들어. 당신이 어떻게 신이냐 뭐 이래요. 근데 내가 이렇게 보여주면 대들 수 있나? 없어. 그렇기 때문에 실기가 없는 필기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은 성경이나 불경이 실기가 있나 없나 그 안에? 없어. 글자만 보고 뭐가 있었느니 없었느니 이러고 앉아있어. 예수가 손을 얹은 즉 나았다. 이거 보세요. 내가 손을 언제 놨습니까? 그냥 놔라. 맞아 맞아. 칠십억을 놔라. 낫지 마라? 그러면 없어져 버려 다시. 맞아 맞아요. 손을 얹나? 그는 구닥다리란 말이에요. 구닥다리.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맞아 맞아. 그냥 마음속으로 어머 저 여자 이쁘다 그러면 이뻐져 버려. <laughs> 그래가지고 하늘궁에 오는 여자들이 점점 이뻐져가지고 안 예쁜, 안 예뻐지는 사람은 없어. 그렇죠? 어. 근데 어디 가서 놀고 실컷 놀고 오면 얼굴이 좀 덜 이뻐져 있어. <laughs> 뻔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여러분한테 이렇게 적어주지만은 이런 이 마이크로, 우리가 이 마이크로가 상당히 작았지 옛날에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았어요. 근데 지금 나노 시대 왔죠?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어느 시대에 살고 있어요? 나노 시대에 살고 있어요. 십억 분지 일. 십억 분지 일 시대에 살고 있어요. 나노 화장품 나왔지, 나노 기술 나오고 있지, 그죠? 이 시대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앙스트롬이나 피코나 펜토나 아토나 hundred atto 일내분지 일을 좌지우지하는 이 시대까지 나는 미리 이야기해 주죠? 이게, 이게 가짜가 아니죠? 이 숫자가 가짜가 아니야, 이 영어가. 다 사전에 나오는 거야. 이거는 영어에 보면 분명히 hundred atto는 일내분지 일로 나와 있어요. 어, 이제 atto는 백경분지 일이다. 영어 사전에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나는 이런 걸 뭐 안 보고 다 외우지만은 여러분들 이게 가짜입니까? 지금 과학이 어디 있다고? 이천십구 년이에요. 그래 안 그래? 그럼 내가 여기까지 미리 이야기해 주죠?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갈 동안 여러분들은 존재하지는 않겠지만은 나는 이미 이 시대를 다 앞서가지고 있죠. 그래 안 그래요? 이야기해 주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산다. 어떻게 되겠어요? 비행접시가 계속 와. 이 하늘궁 옆에는 세계에서 비행접시가 제일 많이 옵니다. 왜 올까?
내 때문에. 내 때문에. 아시겠죠? 네. 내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탁 말하면 그것이 쟤들이 중간 역할을 해서 팍팍 전하겠죠? 네. 모든 시스템이 다 돼 있어. 그러니까 내 미국의 나사나 세계적인 무기학자들이 나한테 이길까? 못 이겨. 어마어마한 비행접시를 동원하고 있어. 천사들을 동원하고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지상에 내려온 이상은 내보다 더 많은 경호원을 데리고 있는 자들은 없어. 알겠죠? 자, 질문. 재밌죠? 네. 재밌죠? 네. 지구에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고 여러분들은 그들이 여러분들을 케어하고 있다는 걸 믿어야 됩니다. 네. 옛날에는 전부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아. 불교에서는 자기가 최고야. 자기가 부처야. 택도 없는 말씀. 여왕벌은 일벌들이 될 수 있나 없나? 안 되는 거예요. 지구인들은 길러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뇌는 아이큐 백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몇이에요? 무한, 무한대. 무한대. 사백삼십이라는 말은 인간이 측정할 수 있는 한계가 사백삼십이야. 그러니까 무한대지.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 머리를 수명을 탁 늘려주는데 아이큐를 따질 수 있나 없나? 아무리 아이큐 높은 사람도 남의 수명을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나? 없어요. 그 세계가 어떤 세계야? 이거는 인간의 머리에서 들어온 거 아니죠? 땅에서 배우는 거 아니죠? 아니야. 땅에서 이런 거 가르치는 게 있나? 나이 올리는 거 가르치는 데 있나? 없어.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 맞아, 맞아. 이거는 무한대의 아이큐라, 지능이다. 알겠죠?